안녕하세요, 엠피스입니다. 이번에는 울디르 통제의 전당 4냄 벡티스 영웅 난이도 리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벡티스는 상당히 흥미로운 메커니즘을 가진 우두머리로 여러 패턴들이 복잡하게 맞물려 공격대를 괴롭힙니다. 벡티스는 약 90초간 본 phase를 진행하다 30초간의 사이 phase, 그리고 다시 본 phase의 흐름을 반복하게 됩니다. 벡티스는 phase별 특징이 확연히 다르므로 전투의 흐름을 따라가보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전투를 시작하면 벡티스는 오메가 매개체라는 디버프를 탱커를 제외한 무작위 대상 3명에게 시전하는데, 이 디버프에 대한 대처가 사실상 벡티스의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메커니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메가 대상자는 10초 동안 2초마다 큰 암흑 피해를 입게 되므로 개인 생존기를 쓰고 힐러는 대상 힐에 주의해야 합니다. 물론 단순히 피해량만 큰 디버프라면 생존기와 힐을 통해 살리면 그만이지만, 오메가의 핵심은 만료시 그냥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가장 근처의 아군에게로 전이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메가는 절대 사라지지 않으며 아무리 멀리 있어도, 무적기가 있어도, 심지어 대상자가 죽어도 반드시 전이됩니다. 한편 오메가 대상자는 만료시 주위에 오메가를 넘기게 되고 자신에게는 잔존하는 감염이라는 디버프가 일중첩 생깁니다. 이 디버프는 영구적인 디버프로 전이되지 않으며 피해량도 없고 오로지 받는 자연 피해를 중첩당 5% 증가시킵니다. 벡티스가 사용하는 기술 중에서 잔존하는 감염 디버프와 관련이 있는 기술은 전염 단 한 가지입니다. 오로지 전염 이 한 가지만 자연 피해에 해당합니다. 전염은 벡티스가 주기적으로 시전해 필드의 모든 플레이어에게 자연 피해를 입히는 광역 기술입니다. 하지만 전투 시간의 흐름에 따라 오메가 매개체는 계속 플레이어들을 거쳐 떠돌게 되고 자연스레 공격되는 잔존하는 감염 중첩이 증가하므로 전염에 입는 광역 피해량도 점차 증가하게 됩니다. 따라서 오메가 매개체 디버프가 잘 관리되지 못하면 몇몇 플레이어는 전염에 갑자기 급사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본다면 오메가 매개체가 탱커를 제외한 모든 플레이어에게 골고루 돌아다니도록 관리하는 것이 벡티스 전체, 좁게는 본 phase 공략의 가장 핵심적인 명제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잘 관리한다는 것은 한 명에게 동시에 오메가가 2개 이상 걸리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것도 포함합니다. 일단 한 명에게 오메가 디버프가 2개 이상 걸리게 되면 이를 다시 하나하나로 나눠 전이시키는 것이 불가능하므로 힐러들은 mana를 쏟아 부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메가 디버프가 잘 퍼지도록 공격대의 포지션을 잡아야 함을 자연스레 유추할 수 있게 됩니다. 이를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존재합니다. 먼저 오메가 매개체와 3개이니 공대를 3그룹으로 나눠 첫 대상자들이 각 그룹에 나눠 들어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을 쓰게 되면 같은 그룹 내에서만 오메가가 돌게 되므로 한 명이 오메가 2, 3중첩이 되는 불상사를 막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산개 실수로 한 그룹에 오메가가 2개 이상 넘어가게 되면 해당 그룹 내에서만 오메가 디버프가 2개 돌게 되어 그 그룹의 생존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그냥 전체가 약산계하여 자연스레 오메가 매개체가 공격대 내에서 돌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 경우 특별한 실수가 발생할 여지가 없으나 운이 없다면 한 명에게 오메가가 2개 이상 들어갈 확률이 존재합니다. 공대장이 어떤 방식을 선택하든 일장일단이 있으나 스펙이 크게 부족한 것이 아니라면 그냥 약산계하는 방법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다음의 기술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벡티스는 주기적으로 탱커를 제외한 무작위 대상 한 명에게 잉태라는 디버프를 걸어 대상자를 5초 동안 기절시키며 동시에 5m 내 모든 플레이어에게 2초마다 광역 피해를 입힙니다. 따라서 3개의 그룹으로 진행 시 잉태의 광역 피해를 피하기 위해 산개할 때 그룹 간의 오메가가 오고 갈 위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 약산개하고 있다면 잉태가 와도 대다수의 공대원은 그대로 자기 위치에서 딜과 힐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한편 잉태는 기술명처럼 5초간의 기절이 끝난 후 대상자 근방에서 역병융합체라는 쫄 한 마리가 생성됩니다. 이 쫄은 잠시 후 면역 억제라는 차단 불가능한 기술을 시전하여 모든 플레이어에게 치유 흡수 디버프를 부여합니다. 안 그래도 여러 디버프로 인해 힐이 부족한 상황에서 치유 흡수 디버프까지 생기므로 힐러는 상당히 괴로워집니다. 면역 억제는 시전 속도와 쫄의 체력을 볼 때 반드시 한 번은 볼 수밖에 없지만 절대 두 번 이상 시전치 않도록 쫄 생성 시 딜러는 쫄을 타겟으로 잡고 빠르게 점사해줘야 하겠습니다. 한편 벡티스는 탱커 대상 기술로 진화하는 고통이라는 12초 동안 2초마다 자연 피해를 입히는 도트 디버프를 겁니다. 기본적으로 2중 3중일 때 인계를 해주면 되는 간단한 교대 유도 기술이지만 실수로 오메가가 탱커에 전이될 경우 탱커는 잔존하는 감염 디버프가 생겨 받는 자연 피해가 증가하게 됩니다. 이는 다시 말해 진화하는 고통 기술의 피해량이 증가해 탱커의 안전성을 위협하는 것이므로 탱커에게 오메가 매개체가 전이되지 않도록 특별히 주의해야겠습니다. 본 phase를 정리해보면 오메가 매개체가 골고루 돌아다니도록 포지션하고 쫄이 나오면 쫄부터 빠르게 점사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사이 phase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벡티스는 사이 phase에 진입하면 액화라는 기술을 통해 붉은 피웅덩이의 형태로 변화합니다. 액화 상태가 된 벡티스는 잠시 텀을 뒀다 필드를 가로질러 랜덤한 위치로 이동하는데 이때 웅덩이에 닿는 플레이어는 잔존하는 감염 디버프 1중첩이 올라갑니다. 따라서 이동기가 부실한 클래스는 웅덩이가 움직이기 전에 미리 거리를 벌려 피할 수 있도록 여유를 둬야 하겠습니다. 한편 한번 이동한 액화 상태의 벡티스는 필드 전체에 피해 간헐천이라는 핏빛 웨이브 다발을 뿌리게 됩니다. 이 웨이브에 닿을 경우 피해를 입게 되지만 피해량보다 문제는 잔존하는 감염 디버프가 1중첩 증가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웨이브는 당연히 피해줘야 하며 특히 오메가 매개체 보유자는 신경 써서 피해야 하겠습니다. 또한 벡티스는 사이 phase에 걸쳐 역병폭탄이라는 원형의 바닥 여러 개를 생성하며 총 2회 시전합니다. 이 바닥은 8초 후에 폭발하는데 폭발 시 이 바닥 위에 아무도 없으면 그 자리에 역병융합체가 생성됩니다. 사이 phase는 아무래도 공격대가 크게 산개해 있고 웨이브를 피해야 하는 등 쫄들에 집중할 수 없기 때문에 쫄이 나오게 되면 필연적으로 공격대는 치유 흡수 디버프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 경우 오메가 보유자의 생존이 매우 어려워지기 때문에 바닥을 꼭 밟아줘야 하며 원 한 개당 한 명만 밟아주면 되겠습니다. 역병폭탄이 터지면 바닥 위의 플레이어는 즉시 피해와 함께 8초간 추가 지속 피해를 입게 됩니다. 이 피해량이 생각보다 크므로 오메가 보유자는 큰 생존기가 없는 한 역병폭탄을 밟는 것을 피해야 하겠습니다. 한편 역병폭탄은 생성 위치가 랜덤이므로 벡티스의 근처에도 깔릴 확률이 존재합니다. 헌데 벡티스 근처에 깔리게 되면 피해 간헐천 웨이브를 보고 피할 수 있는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므로 이 바닥은 무적기를 보유한 클래스가 무적을 사용하여 밟아주는 것이 안정적인 운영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는 역병폭탄이 교집합을 이루고 있는 상황에서도 동일합니다. 무적기를 보유한 클래스가 2개 혹은 3개가 겹쳐있는 교점에 무적기를 쓰고 밟아준다면 힐러들의 부담을 상당히 줄여줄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사이 phase에서는 앞서 살펴봤던 역병 폭탄 바닥을 빠짐없이 밟는 와중에 피해 간헐천 웨이브 다발에 정신없이 필드에 쏟아지므로 힐러 또한 힐을 집중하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사이 phase에서 오메가 매개체 보유자는 생존기, 생석, 물약 등을 통해 스스로 자신의 생존에 주의해야만 하겠습니다. 정리해보면 벡티스는 어느 정도의 기어 체크적인 요소를 띠고 있습니다. 점차 시간이 흐를수록 공격대에 잔존하는 감염 디버프 중첩이 상승할 수밖에 없으므로 빠르게 잡아내야만 하고, 마찬가지로 힐러 또한 대상heal과 광역heal의 완급 조절을 통해 오메가와 전염의 피해량을 빠르게 복구해줘야 하겠습니다. 이상 울디르 4넴 벡티스 영웅 난이도에 대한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